정말 이렇게 죄사함의 은혜라고 하는 게 그냥 이론으로 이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죄의 고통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죄의 고통들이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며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 죄인을 용서하소서. 그것보다는 내 죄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나를 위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 나를 불쌍히 보시고 죄와 죽음 안에 갇혀있는 우리 인생들을 불쌍히 보시고 우리를 위하여 자기 아들을 죽음에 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긍휼의 행동 안에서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영광의 속성 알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그것을 하나님의 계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시다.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고 행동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과 당신의 목적하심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나타내셨다. 그것을 하나님의 계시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것은 그렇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안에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영광이 우리에게 바로 그 영광 자체가 우리에게 능력이요 구원이요 생명이라는 말씀드립니다. 내게로 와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라고 하는데 끊임없이 어떻게 갑니까? 어디 있습니까? 안 보이는데요. 계속 그렇게 우리는 혼돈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게 그 이유가 뭔고 하니 이게 우리 방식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아, 저분이 나를 불쌍히 여긴다면 아, 저분에게 가서 뭔가를 주고받는 거래의 방식이나 그런 관계의 방식으로 뭔가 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아니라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나타내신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하나님의 희생과 헌신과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그분의 영광이, 영광을 보는 자들이, 그 빛을 보는 자들이 그냥 환해지는, 내 정말 죄의 짐을 지고 정말 어떤 죄와 죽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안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건져내시는, 죄와 죽음에서 건져내시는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의 영광을 보게 된다면 그 영광 자체가 우리에게 능력이요 생명이요 구원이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그 안에서 결코 떠날 수가 없고 내 눈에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붙잡을 수 있는 것이고 견딜 수 있는 것이고 참을 수 있는 것이고 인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히브리서에서 방황하고 있는 그 시대의 기독교인들에게 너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그분 자체가 너희에게 은혜가 되고 능력이 되고 지혜가 될 때까지 그분을 떠나지 마라. 그분을 바라보라. 그 십자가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영광을 바라보라. 그것을 보면 그것이 너희에게 구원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악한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으로 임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안에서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함께 밥을 먹고 마시는 겁니다. 이것이 계시록에 있는 말씀 그대로 내가 너희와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주에도 역시 똑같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뭔가 일 단계, 이 단계식으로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거예요. 정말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보면 내 안에 이미 구원의 능력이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든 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이 예수를 찾아오는 오직 한 가지의 이유는 뭘까요? 예수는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다. 왜냐하면 예수를 통해서 귀신을 내어쫓고 질병을 치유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기 때문에 지금 내 귀신 들림과 내 질병을 치유해 주실 분은 아, 저분밖에 안 계신다고 하는 그 믿음이 그들로 하여금 예수 앞에 나아가게 하고 예수를 찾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예수 앞에 나아갔더니 예수께서 나병 환자의 그 더럽고 냄새나는 팔을 만지시고 또 중풍병자를 바라보시며 이 사람아, 그 한마디 안에 정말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보는 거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죄의 짐으로 말미암아 어렵고 힘들 때, 세상이 캄캄하다고 할 때, 내 마음이 캄캄하다고 할 때 정말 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대면한다는 것, 그것이 주를 바라보라, 예수를 바라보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바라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정말 바라볼 때 우리도 똑같은 것을 보는 거죠. 아, 나를 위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위하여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는 분이구나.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나를 위하시는 분이구나. 나를 위하셨고 지금도 위하시고 영원히 위하시는 변함없이 신실하신 하나님이구나. 그 긍휼하심을 대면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대면하는 것이다. 그 영광의 속성을 대면하는 것이고 그 안에서 우리가 감사하고 기뻐할 때 하나님과의 교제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 온 만유의 창조주와의 만남과 교제가 거기서 일어나는 그 놀라운 신비예요. 이건 그러니까 엄청난 신비인데 이것이 또한 우리에게는 너무나 구체적인 현실이기도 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만나고 그분의 영광을 만나고 그분의 영광 안에서 그분과 함께 먹고 마시는 이 신비는요, 너무나 구체적이기 그런데 정말 우리에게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거라고. 예, 그것처럼 이렇게 정말 우리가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찾아갔을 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영광이 이 사람아 너희 죄 너를 떠났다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정한 죄인이요 나병 환자를 만나시면서 그를 불쌍히 여기는 그 자리, 중풍병자를 만나시고 그동안 살아온 그 사람의 고단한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행동이 무엇을 의미해요? 하나님이 너는 죄인이라고 쫓아내지 아니하시고 너를 불쌍히 여기신단다. 하나님이 너가 죄인이라고 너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징계하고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참 놀라운 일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뭐라고요? 지금 이렇게 중풍병자처럼 아, 나는 부정한 죄인입니다. 정말 저분이 나를 반겨줄까요? 저분이 나를 치유해 주실까요? 저분만은, 저분만이 나를 치유할 수 있는데 저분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실까요? 근데 아, 예수님이 그를 보시고 그가 살아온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고 죄와 죽음 안에서 고통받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를 부르시는 겁니다. 이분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구나. 그 자리에서 더 이상 죄인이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앞에 우리가 읽고 좀 이런 어떤 성경적인 이해나 사람의 이해나 아니면 이러니까 이렇고 저렇고 아니라, 아 정말 이 십자가 예수 안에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나를 위하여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나를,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사 나를 죄와 죽음에서 건지셔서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주시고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본다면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 아니에요. 그렇구나. 이분이 나를, 나를 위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사 이렇게까지 헌신하시고 희생하시고 충성을 다하신 분이구나. 그것이 보여지면 아, 이분으로 말미암아 내가 더 이상 하나님의 저주요, 하나님의 죄인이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진노의 상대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는구나. 그 자리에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위하시는 나는 누구냐는 거예요. 그게서 나의 정체성 일 번, 이 번 이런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나를 귀하게 여기시는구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입히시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 참여할 자로 나를 부르시는구나. 그것을 우리가 죄사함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사함이 저 멀리 있는 이론도 아니고 무슨 신비도 아니라 너무나 구체적이잖아요. 우리에게. 우리의 죄와 죽음이 우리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신 것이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생명이 나를 붙잡고 있는 거구나. 그 자리에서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나에게 생명이 되고 구원이 되고 지혜가 되고 능력이 되죠.
우리 인생을 불쌍히, 이 정말 시커멓고 더러운 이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이 이 정말 부정한, 부정한 죄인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덮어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이 죄사함의 은혜가 결코 이론적인 것이나 또한 관념적인 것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또 얼마나 우리 인생이 끊임없는 죄의 고통의 인생이죠. 끊임없이 넘어지고 자빠지는 인생 아닙니까? 끊임없이 실수하고 끊임없이 엉터리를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 가지, 정말 이 십자가 예수 안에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로 말미암아 영원히 나를 용서하시고 십자가 예수 안에서 영단번으로 영원히 드리신 그 속죄의 제사, 정말 우리 안에서 막 살아서 움직이는 거예요. 정말 영, 영단번에 드리신 제사 맞잖아요. 우리 왜냐하면 우리가 끊임없이 그 죄사함의 은혜를 통해서 생명수를 받아 마시는 사람들이, 생명수를 받아 마실 수 있는 사람들이니까 생명수를 기다리고 생명수 앞을 찾아가는 겁니다. 마치 유대 사막에서 길을 잃은 사슴처럼 말이죠. 왜? 분명히 마셨거든요, 내가. 분명히 여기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나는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인내가 됩니다. 그 인내가 연단을, 연단이 소망을, 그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나니, 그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여 이 십자가 예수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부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 무엇도 그것을 막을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이 정말 이렇게 어떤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위하여 이렇게 말씀하시고 행동하신 그 하나님을 본다면 좀 더 이렇게 풍성한 은혜가 있지 않겠습니까?